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Angel, don't fly so close to me. I'm what you want, not what you need.
드디어 방탄소년단 지민이 참여한 영화 분노의 질주 Ride or Die 주제곡 Angel Part 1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18일 공개되었습니다. 지난 17일 한국에서 최초 개봉한 할리우드 액션 블록버스터 분노의 질주 10의 메인 테마 Angel Part 1에 지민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민은 미국 힙합 아티스트 코닥 블랙과 NLE 초파, 제이크, 머니롱과 함께 보컬로 OST에 참여하며 한국 가수나 음악인 중 처음으로 분노의 질주 시리즈 OST 크레딧에 이름을 올리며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공개된 full 버전에선 역시나 지민은 특유의 별가루 음색을 발휘하면서도 다른 아티스트들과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냈습니다. 지민은 Angel Part 1이 공개된 후 위버스에 찾아와 너무 영광스럽게도 Angel이라는 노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즐겨주세요. 라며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음원과 뮤비가 공개된 후 전세계 팬들의 반응은 역시나 뜨거웠는데요.
Angel Part 1에서 Angel을 맡고 계신 우리 지민씨.
진짜 너무너무 좋아. 음색이 누구와 만나도 조화로워. 진짜 아무리 들어도 미소년의 달콤한 미성과 섹시한 음색이 어우러진 천상의 목소리. 근데 얼굴도 미소년 섹시. 지민아, 노래도 너무 좋고 영화도 너무 재밌더라. 앞으로 많은 콜라보 해줬으면 좋겠어. 우리 지민이 천상계 독보적 음색은 항상 심장을 뛰게 만드네요. 거기다 오해받을 만큼 완벽한 느낌의 발음도요. 어쩌지? 지민이가 더 좋아진다. 큰일났다 큰일났어. 지민은 아름다운 별가루 음색과 더 완벽해진 목소리로 전세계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